그날을 기다리겠어요. 신준식. 주르륵 주르륵 쏟아지는 빗소리에 가슴이 젖어든다. 눈물은 밖으로 밖으로 흐르지 않고 안으로 안으로 흘러들어 강물이 출렁이며 끝간데 없이 흘러간 세월 앞에 고향 산천 그리다가 백발이 된 늙은이, 마음은 소나무처럼 푸르고 푸르더라. 그날을 잊지 못해 고개 흔들어도 죽순처럼 일어나는 삶이여. 전쟁의 포화 속에 이 땅에 피 뿌리며 사라져간 영령이여, 이 땅을 굽어보소서. 비 내리는 날 부모 형제 손 흔들던 때 엊그제인데 이 땅 위에 원수의 삼팔선이 그어진 지 칠십여 년, 이념의 갈등 속에 남북으로 갈라진 그날, 하늘도 울고 땅도 울었다. 돌아온다는 기약 없이 떠나간 당신, 이제나 저제나 기다린 지 수십 년, 이산가족의 아픔으로 지나온 반세기, 흐르는 눈물은 강물 따라 흘러가는데 열리지 않는 문이 있습니다. 기러기는 하늘을 오가는데 문 열리는 날 두둥실 두둥실 얼싸안고 춤을 추겠어요. 백두산과 한라산도 두둥실 두둥실 어깨를 들썩이며 춤추는 그날을 기다리겠어요.
태극기 휘날리며 애국가를 부를 그날을 기다리겠어요. 주르륵 주르륵 쏟아지는 빗소리에 외칩니다. 통일이여 어서 오라. 통일이여 어서 오라. 목 놓아 외치고 싶습니다. 목 놓아 외치고 싶습니다.